얘들아 안녕. 우리 영훈고 2학년 학생들, 샘깊 학원을 다니는 영훈고 2학년 학생들 더 읽어보기, 문학에서 더 읽어보기에 있는 작품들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자. 자, 일단 모란이 피기까지는 기억하지? 김영랑의 모란이 피기까지는 뒤에 있는 더 읽어보기에 독을 차고 이렇게 나왔어. 이건 아마도 같은 작가, 김영랑이라는 작가 연계로 나온 것 같은데, 우리가 모란이 피기까지는 읽어봤을 때 그 작품이 김영랑의 대표 작품이란 말이야. 모란은 봄이고 보람이고 나의 모든 순수함의 대표, 가치, 아름다움의 절대적 가치다. 우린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 사람의 시 경향과, 그러니까 아름다움, 유미주의, 탐미주의 이런 거에서 약간 경향성이 벗어난 독을 차고라는 작품을 오늘 배워야 되거든. 근데 왜 이 독을 차고가 이 작가의 경향을 약간 벗어났다라고 얘기하냐면 좀 세, 예뻐 이런 걸 추구한 게 아니라 나는 독을 차고 의지적으로 살 거야! 막 약간 이런 느낌이야. 왜냐하면 시대가 1930년대 일제강점기였기 때문이야. 일제강점기 때 김영랑은 일제에 저항하는 방법으로 무엇을? 우리 순수시, 우리 무엇이니? 언어의 아름다움, 우리 국어의 아름다움을 알리고자 했기 때문에 우리 또 이런 걸 언어 조탁이라고 얘기를 하지. 언어를 갈고 닦아서 가장 아름답게 쓰이는 거, 그런 어떤 작품의 경향을 썼는데 실제로 그 시대 상황을, 그 시대를 반영하지 않을 수가 없겠지. 반영문적인 작품이 안 나타날 수가 없겠지. 대표적으로 독을 차고 읽어볼게 얘들아. 내 가슴에 독을 찬 지 오래로다. 난 이 억압된 현실에서 벗어나려고 한 지 오래도다. 아, 잠시만. 우리 샘깊 학원에 다니는 친구들은 022, 22번 독을 차고 첫 번째 작품인 거 찾았지 얘들아? 독을 차고에서 첫 번째 지문 022 펴면 되고, 다시 읽어볼게요. 내 가슴에 독을 찬 지 오래로다. 아직 아무도 해한 일이 없는, 아무도 해친 일이 없는 새로 뽑은 독. 새로 뽑았다. 농담식으로 신선하다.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 벗은 그 무서운 독 그만 흩어버리라 한다. 자, 이 독을 차고 라는 작품의 특징은 대화체야. 나와 벗의 대화. 이렇게인데 벗이 나에게 충고를 한다. 내가 뭘 갖고 있었어? 독을 갖고 있었더니 독극물을 갖고 있었어. 그랬더니 너 그거 흩어버려. 너무 무섭다. 너무 무섭다. 라고 벗이 충고를 해줬어. 그랬더니 나는 얘기를 해. 그 독이 선뜻 벗도 해할지 모른다고 위협하고 내가 벗이 충고를 했더니 나 너를 뭐 할지도 몰라? 해칠지도 몰라? 라고 위협을 했대. 2연 가볼게. 2연 가보자. 2연은 뭐냐면 벗의 충고가 구체적으로 나타난 거야. 네가 그 독을 흩어야 하는 이유를 얘기를 해줄게. 독 안 차고 살아도 머지않아 너 나 마주 가버리면. 자, 우리 독기를 품고 살아. 독기를 품고 열심히 살아. 지 않더라도, 그러지 않더라도 아마 너랑 나 아주 다 가버린다면, 가버린다는 게 무슨 말이겠어? 우리가 다 죽어 사라진다면. 우리는 언젠가 다 죽을 거니까. 갑자기 인생 문상 나오네. 계속 읽어볼까? 우리가 다 죽어버리고 억만 세대가 그 뒤를 잠자코 흘러갈 것이고, 그 다음 3회 나중에 땅덩이가 모지라져 달아 없어질 거야. 한반도 달아 없어질 거야. 모래알이 될 것임을 허무한디? 그럼 허무하잖아. 우리 이렇게 열심히 살아서 뭐해? 너 독 그렇게 차서 뭐해? 그렇게 의지적으로 살아서 뭐하냐? 독은 차서 무엇 하느냐고. 자, 이게 바로 뭐냐면 벗의 두 번째 이연은 벗의 구체적인 충고인데 뭐라 그랬어? 네, 우리가 그렇게 네가 그렇게 의지적으로 산다 하더라도 어차피 죽잖아. 허무하지 않겠냐? 허무주의에 빠진. 자, 이 허무주의를 얘기하는 사람은 바로 뭐냐면 당시 일반적인 시대적인 지식인들이었어. 무기력한 당대 지식인의 일반적인 전형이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열심히 살아 뭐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을 거라고. 어차피 일제강점기 끝날 것 같지도 않은데 이 얘기야. 그랬더니 3년. 어, 그래? 그런 충고였구나. 그럼 내가 좀 더 구체적으로 너의 말에 대답을 해볼게. 3년. 아, 오케이. 뭐가 오케이? 알겠어. 네가 말하는 뜻이 뭔지 알겠어. 내 세상에 태어났음을 원망 않고 보낸 어느 하루가 있었던가? 그래, 내가 세상에 태어난 걸 원망하지 않고 보냈던 하루라도 있었을 것 같니? 없었단 얘기야. 허무한데 너의 말을 일단 인정을 했어. 벗의 충고 인정. 허무한데 허나 네모 별표. 그렇지만 이제 뭐가 된다? 우리 이런 거 시상 전환 이렇게 말하자. 그래, 난 너의 말을 인정하겠다. 무엇을? 허무함을 인정하겠다. 허무함 인정. 그렇지. 열심히 안 살아도 누구나 다 죽는 건 인정하겠다. 허나 여기서 뭐가? 시가 완전히 달라진다. 시상전환.
앞뒤로 덤비는 이리 승냥이 내 바야흐로 내 마음을 노림에 세모 무엇을? 이리 승냥이 좋아 안 좋아? 일반적으로 너무 무서운 대상이죠? 세모하세요. 이리 승냥이가 내 마음을 노린대. 내 마음을 침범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이리 승냥이가 누구겠어? 일제가 되겠지. 우리 민족의 마음을 노리라는 일제가 된다. 마지막 행 가볼게. 내 산채 짐승의 밥이 되어 찢기우고 할키우랴 내 맡긴 신세의 의물 하고 끝났어. 목적격 조사로 끝나버렸잖아. 나는 산채로 짐승의 밥이 되어 찢기고 할퀴는 내 맡긴 신세의 임을 알고 있다 이런 거야. 그래, 나 그런 신세인 거 알고 있겠다. 그러면 마지막 연 봐봐. 그래, 난 아마 그렇게 일본 놈들이 나를 찢기고 할킬 거다. 그러면 마지막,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독을 차고 선선히 가리라. 의지적, 미래지향적으로 의지적으로 갔다. 그래, 그놈들이 나를 그렇게 한다 해도 나는 열심히 살아야겠다. 의지적으로. 그러니까 일반적인 모란이 피기까지는과 약간 시 경향이 달라. 이런 얘기였어. 마금날 내 외로운 혼 건지기 위하여 이렇게 말했네. 마금날이라는 건 내 인생이 막아지는 날. 무슨 말이야? 내가 죽는 날. 내가 죽는 날 내가 외롭게 죽는 걸 내 영혼을 건지고 싶다. 그러니까 나 속된 말로 나 쪽팔리고 싶지 않아. 나 쪽팔리게 죽고 싶지 않아. 그래도 난 당당하게 이 시대를 열심히 살았다 라는 말을 남기고 죽겠다 이 얘기야. 내 마지막 민족혼을 건지기 위하여서 이렇게 의지적으로 끝난 작품이야. 자, 스텝 1 한번 가보자. 감상 원리로 핵심 다지기 넓게 보기. 억압의 현실에 대하여 독을 차고 살아가겠다라는 화자의 저항의지, 일제강점기의 저항적인 의지를 나타낸 시인이었다. 시인의 작품이다. 시대 상황을 고려하면 일제강점기의 고통스러운 현실을 타개하려는 강한 의지를 노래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다. 그 다음 갈래 자유시 서정시 성격 의지적 저항적 상징적 주제 억압적이고 불의한 현실 일제강점기에 대한 저항 의지더라. 내려가서 깊게 보기 화자의 정서와 태도. 앞뒤로 덤비는 이리 승냥이 바야흐로 내 마음을 노림에 이렇게 얘기를 했어. 독을 차고 선선히 가리라 의지적으로. 자, 그래서 억압적이고 불의한 현실 일제강점기에 맞서고자 하는 신념을 다짐하고자 했다. 독은 현실에 저항하려는 의지더라. 독은 현실에 저항하려는 의지더라. 벗은 현실에 순응하라고 충고하는 존재더라. 이리 승냥이 짐승은 화자와 대결하려는 상대 일제가 된다. 짐승의 밥이 된다. 독이 있는 음식을 먹으면 그 독을 먹은 이도 이에게도 퍼짐으로 내가 독을 차고 짐승의 밥이 된다면 그렇게 일제에게 투쟁할 수가 있다. 어우, 너무, 너무 슬프다. 나와 벗이라고 얘기해서 벗은 허무주의에 빠진 당대 일반적인 지식인의 전형이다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나와 또 다른 나의 심리적인 갈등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틀리지는 않아. 자, 그럼 가볼게. 뒤로 넘겨서 우리 샘깊 학원 다니는 친구들 뒷페이지 넘겨서 스텝 2 선택지로 개념 세우기까지 선생님이 합니다. 선택지로 개념 세우기 맞으면 O, 틀리면 X랍시다. 기역. 화자는 직설적 표현을 통해 현실에 대한 저항 의지를 표현하고 있다. O. 니은. 화자는 이리와 승냥이 짐승이 마음을 노리는 상황에 처해 있다. O. 디귿. 독이라는 것은 화자의 의지를 꺾으려는 외부 세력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화자의 의지, 난 내가 독을 먹고 짐승이 나를 먹으면 나는 그래도 그 독을 퍼뜨리겠다, 이런 거죠. 리을. 외로운 혼은 당시의 무능한 지식인 또는 화자 내부에 안주하고 싶어하는 마음이다. 화자 내부에 안주하고자 하는 마음은 바로 벗이다. 이렇게 갔죠? X죠. 그리고 외로운 혼은 뭐였어? 외로운 혼을 건지겠다 그랬잖아. 자긴 그래도 외롭게 살고 싶진 않아. 마지막엔 그래도 나 열심히 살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싶어. 그 다음 내려가서 삶에 대한 나와 나의 태도와 벗의 태도를 대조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맞습니다. 마지막 내려가서 나와 벗 사이에 오고간 대화 내용을 바탕으로 시상을 전개한다. 맞죠? 여기까지. 자, 조금 이따가 다음 작품으로 보자.